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제 고향이 산골 시골이어서 저도 엄청 뛰어다녔죠. 저도 뭐 해발 좀 하고 싶은 것 중 하나가 이 강원도에 있는 아이들이 일단 뭐 축구 선수가 안 되더라도 다 한 번씩 축구를 좀 배우는 것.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가르쳐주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레플리카 캠페인도 벌이고 있는 이유가 이제 저변의 어린애들한테 미래 꿈나무들한테 우리 강원도 축구에 대한 그런 희망 이런 걸 좀 심어줘야 되겠다는 걸 저희가 이제.
네. 축구와 함께하는 삶은 어, 웃을 수 없는 우리의 반복되는 일상에서 웃음을 어, 되찾아주고 행복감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축구를 통해서 행복한 삶을 누리고 있는데 어, 강원FC 또 강원에 사시는 모든 분들이 우리 강원에프씨를 통해서 어, 행복한 웃음을 어, 지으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저희 그 선물 하나. 아, 너무 감사합니다. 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